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에서 팔 절이 되겠습니다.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시니 이곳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가 있는 곳이라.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마르다는 일을 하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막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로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를 가만두어 나의 장래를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 제목은 베다니의 잔치라는 그런 말씀으로 전하고자 합니다. 어떤 오십 대가 가까워진 집사님이 설거지를 열심히 하고 있었어요. 내 뒤에 딸이 서, 서서 엄마를 물끄러미 바라보더니 엄마, 엄마는 왜 이렇게 머리가 휘어졌어? 이렇게 물으니까 딸이 야, 네가 속을 썩을 때마다 내 머리 하나씩 하나씩 휘어진 게 이렇게 휘어졌다. 이렇게 얘기했더니 딸이 하는 말이 아, 그래. 그래서 애할머니 머리가 그렇게 하얘졌구나 <laughs> 라고 했다고 합니다. 지금 이제 우리가 아이들하고 말상대가 안 됩니다. 예. 어쨌든 오늘은 베다니 잔치에 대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잔치에는 흥이 있고 또 손님이 있고 음식이 준비되어 있고 그리고 또 우박도 갖추어져 있는 거죠. 요즘에 명언이 바뀌었다고 그래요. 전에는 뭉쳐야 산다, 흩어지면 죽는다 그랬는데 지금은 뭉치면 죽는다, 흩어져야 산다. 정말 이런 세상이 와서 명언이 바뀌기까지 했다는 걸 보았을 때 참 저희가 마땅히 잔치를 해야 될 이 자리가 너무 썰렁합니다. 예. 앞으로 우리의 잔치는 꼭 눈으로 보이는 잔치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잔치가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예. 때는 예수님의 이제 공생애 마지막 유월절을 앞두고 십자가 지기 전 엿새 전이라고 그랬어요. 그때 예수님은 베다니에 초청을 받았습니다. 베다니는 상당히 보잘것없는 사람들이 살고 있는 동네지요.
초청해 준 사람은 거기다가 유대인도 아니요 부자도 아닌 문둥이 시몬의 집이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 절에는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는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 또 죽었다가 살아난 나사로, 그 나사로의 또 여, 여동생들 마르다와 마리아가 함께 있었고, 마리아는 자기의 전 재산을 팔아, 어, 향유를 사서 예수님의 머리에 붓고 자기의 눈물을 흘리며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닦아주었던 이러한 상황이 있었습니다. 이때 예수님의 제자가 가룟 유다라고 그랬죠. 마리아를 책망합니다. 그거를 팔아서 가난한 자에 주지 어찌하여 그 향유를 거기다 붓느냐 이렇게 말했을 때 예수님은 또 가룟 유다를 책망합니다. 잔치집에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왜 예수님은 마지막을 십자가 지기 전에 지식이 있고 고상하고 법이 있는 유대인들과 함께 있지 않았나. 천대받는 문둥이들이 살고 있는 소외된 촌 베다니에서 마지막을 보내셨을까. 물론 이전에 공생애 삼 년 동안도 예수님은 병든 자, 가난한 자, 소경, 소외된 자, 귀머거리, 뭐 귀신 들린 자, 중풍병자, 뭐 말할 수 없이 그런 연약한 자들, 약한 자들과 함께 하셨죠. 그래서 유대인들하고는 더 소통이 안 되었을 수도 있었고 멀어질 뿐만 아니라 그들 손에 붙들려 고통과 죽음을 당하게 되었지요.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은 그때나 지금이나 여전히 세상 화려한 곳, 그리고 불신이 우상이 득실득실하고 인간 방법으로 바벨탑을 쌓고 있는, 그리고 종교의식이 있는 그곳에 계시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우리한테 전제하고 계시고 있습니다. 주님은 지금도 베다니란 고생이라는 뜻입니다. 가난이라는 뜻입니다. 가난하고 고생스러운 그곳에 주님은 찾아다니셨고, 그리고 말씀을 가르치시고 천국의 복음을 전파하시고, 그리고 약한 자를 고치셨다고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우리가 잘 안 바와 같처럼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을 우리 먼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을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 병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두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리고 오니 고치시더라. 예. 주님은 이와 같이 베다니, 가난이라고 말하는 약한 자들을 찾아다니셨고, 그리고 천국 복음을 말씀으로 전파하셨고 하늘의 복음의 기쁨을 알려주셨던 것입니다. 가난과 고생이 있는 베다니의 잔치를 통하여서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설명하시고 싶어 하시는지에 대한 영적인 의미를 알고자 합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의학이 다 발달되어서 이런 질병보다 더한 것도 고치는데 뭐 예수 믿는 자만 고치냐, 예수님만 고치냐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렇죠. 육으로 보면은 육체적인 질병 같습니다. 예수님은 오셔서 육체적인 질병만 고친 것 같지요. 하지만 영으로 보면 내면에는 죄로 인한 사망과 저주의 문제인 것입니다. 각색 인생사가 각 사람에게 인생사의 질병이지요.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질병으로 또한 고통으로 고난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주님은 오늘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래도 베다니는 겉으로는 참으로 가난해 보였고 그리고 천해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 내면에는 예수님이 찾아주시는 잔치집이었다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아무리 화려한 잔치가 세상에 열려지고 호화로운 잔치가 열려지고 귀한 손님이 왔다 할지라도 예수님이 없는 잔치, 예수님이 없는 예배라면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초라해 보이고 가난해 보이고 고생스러워 보이지만 그 베다니에는 반드시 예수님이 계셨다는 사실입니다. 거기에 있는 사람들은 귀한 사람도 아니고 유명한 사람도 아니고 부자도 아니고 종교적인 사람도 아닙니다. 마치 창기와 세리와 같은 자들, 그들은 주님으로 하여금 문둥병을 치료받았던 그런 문둥이 시몬의 집 같은 그런 자들이 있는 곳입니다. 죽은 자가 살아난 나사로가 있었고 불가능이 가능해지는 축복의 집이요 구원의 집, 그리고 노아의 방주 같은 구원처, 보호처, 예비처가 되는 곳이 베다니입니다. 이런 베다니는 지금이 어디일까요? 예, 지금의 베다니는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그곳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예배하는 그곳, 우리가 또한 여기서 썰렁하지만 외적으로는 참으로 쓸쓸하지만, 그래서 이 성전에 사람이 없다 보니까 굉장히 울려요. 그렇죠? 막 울리죠. 이런 곳이지만은 예수님은 지금 믿는 자의 심령에 찾아와 계셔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다르게 인생의 가장 무거운 짐, 그리고 죽음의 짐, 사망의 짐을 지고 각각 인간재의 질병을 앓은 채, 아까는 각 질병을 앓은 자들이 예수님을 찾았다라고 말합니다. 이런 것처럼 오늘 우리 예수님 앞에 우리가 예배하는 자들은 예배하는 곳에 주님이 계시는 그 베다니에는 가장 신비한 곳입니다.
달콤한 곳이고 소망이 있는 곳이고 기적이 있는 곳입니다. 거기에 사랑의 잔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가득 채워진 곳이 베다니였어요. 유대인들은 손가락질했지요. 문둥이들 득실득실하고 병든 자, 약한 자, 배우지 못한 자, 거적대기 같은 자들이 모인 곳이었지만 그 내면에는 너무나도 신비했던 것, 그것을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거기가 지금이 우리의 영적인 교회 베다니입니다. 내 모든 짐을 내려놓고 쉼을 얻을 수 있는 곳, 그곳이 어디겠습니까? 교회입니다. 이곳에는 삶의 방향을 잃어버린 자들, 제약으로 인하여서 감각을 잃어버리고 나병 환자처럼 살아있는 자들이 와서 살아, 새살이 돋고 또 일어나고 우리의 생명의 힘이 되는 새술이 있고 죽은 자가 살아나고 귀신에게 매인 자들이 자유를 얻고 구원의 확신이 없는 자들이 믿음을 가져 구원을 얻고 약하고 실패하고 소외된 자들에게 소망을 실어주고 애롭고 곤고한 자에게 위로해 주시는 베다니는 이런 예수님과 함께 계시는 곳입니다. 아무리 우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주님과 함께 하신다면, 내가 주를 믿고 주님이 우리를 다스려 주신다면 우리는 흰 눈 것처럼 양털처럼 더 희해지리라고 말씀하신 그 예수님께서 베다니에 함께 계셨다는 사실이에요. 오늘날의 영적인 교회가 주님이 함께 계시지 않는다면 영적인 교회가 될 수가 없는 거죠. 예수님이 함께 계셔서 천국의 복음의 기쁜 소식을 들을 수 있는 은혜가 가득한 곳, 그곳이 우리의 교회입니다. 베다니는 아까도 설명드린 것처럼 육으로는 고난이고 고생의 집이나 휘장을 조금 들고 열어보면, 여러분이 내면을 좀 들고 열어보면 별별 신비한 것으로 가득 채워 있고 전혀 꾸밈이 없는 잔치입니다. 가증스러운 잔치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진실이 있고 생명이 흐르고 생수가 흐르는 잔치집, 우리 영혼이 출산되는 이곳에서 영혼이 우리는 태동했습니다. 낳게 되었고 생명의 구원을 얻게 되었고 우리의 안식처, 우리가 머물고 있는 울고 웃는 출생지입니다. 할렐루야. 또한 그 베다니는, 영적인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요 예수님의 머리 되시고 예수님의 집이 되셔서 그 머리에 지체가 된 것이 우리 모든 성도들입니다. 우리들의 교회인 것입니다. 비록 외적으로 볼 때는 베다니가 초라해 보였지만 주님이 계셨기에 주님이 일을 할 수 있었고, 주님이 계셨기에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얻을 수 있었고 일할 수 있는 권리와 자격을 얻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네. 언제든지 주님은 약한 자, 병든 자가 제가 죄인입니다 하고 고백만 한다면 그곳에 모인 모든 은혜 위에 베다니와 같은 때가 되어서 예수님이 함께 있으니 잔치가 될 것입니다. 언제든지 찾아주시는 예수님이 계시는 베다니. 이 베다니의 잔치의 특징은 나는 부요해요. 나는 의인이라고 스스로 여기는 자와는 같이 있지 않습니다. 전자에 말씀드린 것처럼 주님은 죄인을 구하러 오신 거지 의인을 부르러 오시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마태복음 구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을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야 쓸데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왜? 주님은 외식적인 제사라든가 종교적인 것, 가식적인 것을 보러 오신 분이 아니시고 죄인을 부르러 오셨고 나는 스스로 의롭다 하는 자를 부르러 오신 것이 아니라 여기에 베다니에 찾아주신 것처럼 연약하고 부족하고 그리고 나는 죄인이라고 고백하는 그들과 함께 있었습니다. 인생이 수고하고 무거운 제약의 짐과 가난과 각종 질병과 시기와 질투, 다툼, 많은 아수라장 같은 곳이 어딥니까? 교회입니다. 그렇죠? 하지만 여기에는 이 베다니는 예수님이 계셨기 때문에 거룩한 곳입니다. 내면에 흐르는 예수님의 생수로 씻어주기 때문에 기쁨이 흐르는 것이고 영생의 생수가 솟아나는 부활의 교회입니다. 살아나는 곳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그 베다니에는 우리의 교회를 말하고 있죠. 우리의 교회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거기는 나사로가 함께 있었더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죽은 자가 살아나는 곳입니다. 나사로는 주의 긍휼을 받아서 주님은 주의 긍휼을 주셔서 죽은 자를 살리시고 병든 자를 일으켜 주시기를 원하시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나사로는 주님의 긍휼을 입고 죽은 지 나흘 만에 살아났어요.
살아난 영혼이 살아나서 죽은 자가 살아난 그런 체험이 있는 현장이 교회입니다. 부활이 있는 것이 교회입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외부에서 볼 때는 어떻게 볼지 초라해 보이고 시기, 질투, 싸움 뭐 별별 게 다 있죠. 아수라장 같지만 그러나 그 와중에서 그 속에서 한 영혼 한 영혼이 부활의 역사를 맛보는 겁니다. 한 영혼 한 영혼이 살아나는 축복의 근원이요 축복의 동산이 베다니요 교회입니다. 그 어느 곳에도 찾아볼 수 없는 영생이 넘치는 영적인 교회입니다. 또한 그 교회에는 마르다가 있었다라고 그러죠. 마르다가 있습니다. 영적인 교회는 마르다와 같처럼 헌신과 봉사가 있습니다. 우리의 서로의 만남은 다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서로 간의 원수 같지만 또한 서로 간에 통해서 유익을 얻게 되고 섬기면서 그리고 헌신하면서 수고하면서 봉사하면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는 것입니다. 마르다의 뜨거운 봉사가 섬김과 그 봉사가 잔치의 흥을 일으켜 주었고 그 헌신으로 말미암아서 그는 그 헌신의 자리가 없었더라면 그는 상을 받을 수 없었고 그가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들을 기록하라고 칭찬을 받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이런 교회가 있었기에 이 베다니의 문둥이 같고 천하고 귀신 들리고 그리고 연약한 자들이 있었기에 거기서 봉사하고 헌신하는 사람들이 복을 얻게 되고 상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손님이 있어서 흥이 나는 거죠. 그래서 그 헌신과 봉사를 통해서 한 영혼 한 영혼 아무것도 알지 못한 손님이 와서 그 집의 흥을 같이 누릴 수 있는 그런 영혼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말만 하는 바리새인은 원하지 않습니다. 적은 일일지라도 봉사하며 헌신하는 자에게 주님은 그로 하여금 복을 받게 하는 마르다와 같은 자가 항상 베다니에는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기 본문에는 지금 마르다가 있습니다. 또 먹을 것만 풍족한 것이 아니라 진정한 헌신의 사랑의 눈물, 마리아와 같이 전 재산을 다 들여서 자기의 전 재산을 다 들여서 눈물로 사랑의 표현을 했던 베다니, 이곳에만 있었습니다. 구원의 감격이 넘치는 축복의 동산이었고 영적인 교회였습니다. 우리는 베다니와 같은 교회가 돼야 되고 베다니와 같은 교회로서 세상에 누구라도 무시할 수 없는 게 이러한 사람들이 있기에, 이런 영혼들을 하나님께서 세워주셨기에 하나님은 오늘도 여러분이 예배하는 자리에 계시고 여러분이 헌신하고 봉사하는 자리에 있고 여러분이 주님 앞에 정말 내 영혼을 살려야 되겠다라고 간절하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나갈 때 나사로가 살아난 것처럼 죽었던 것들이 다시 한번 소생하는 것처럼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이와 같이 베다니는 주님의 대화의 장소입니다. 소통하는 장소입니다. 주님과 인격적인 만남을 이루는 곳이고 사랑의 집입니다. 그래서 은혜의 집이라고 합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잔치인 것입니다. 우리 예배는 주님과 함께하는 잔치입니다. 왜? 주님을 매신 것이니 잔치죠. 이러한 잔치에 나가지 못할 때 그 안타까움이 얼마나 컸는지 다윗은 말합니다. 그는 성전에 갈 수가 없었잖아요. 사울로 인하여서 도망다니고 쫓겨다닐 때마다 얼마나 성전이 그리웠는지. 제가 요즘에 이런 락다운 기간을 통해서 어, 성전에 나오지 마시오. 예배가 중단됐습니다. 예배가 없습니다. 이런 말을 하는 게 너무 제가 괴로워요. 서글프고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나라는 생각이 들 때마다 얼마나 슬픈지 모릅니다. 이런 날이 설마 있을꼬 했는데 있습니다. 저는 시편을 읽으면서 오늘 말씀은 그 말씀은 안 올렸지만 시편 백이십일 편 칠 절에서 팔 절 보니까 모든 환난에서 주님께서 너희, 너를 지켜 모든 환난에서 너를 명쾌하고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라. 이렇게 출입이 어려운, 그러니까 그때의 그 상황에 지금 우리가 겪어보니까 세상에 그때도 그 나가고 들어가는 게 얼마나 힘든 상황이 세상에 있었기에 그 다윗에게도 있었고 지금 우리의 그래서 너가 들랑달랑 나갔다 들어갔다 하는 거 출입이 전혀 제집하지 않게 명쾌해가지고 지켜주리라는 말씀이 얼마나 가슴에 와 닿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동안에 우리가 얼마나 감사를 잃어버리고 살았는지, 얼마나 귀한 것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고 살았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새김질합니다. 우리는 본질에는 눈이 어두워져 있고 비본질에만 눈이 떠있지 않는 우리들을 하나님은 오늘 또 영적인 사람으로서 영적인 성도가 되어서 나는 바리새인과 같고 나는 창기와 같은 자요 나는 죄인이라고 겸손히 낮아지는 자를 축복하시고 또한 인도해 주실 줄로 믿고 그들과 함께 잔치하는 놀란 역사가 지금 비록 이 성전에 모이지 못하지만 어디든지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 다윗은 고백합니다. 시편 백이십이 편 일 절과 구 절을 다 읽었으면 좋겠습니다만 그렇게만 찾았습니다. 예, 읽어보겠습니다. 예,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가 내가 기뻐하였도다. 구 절 볼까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내가 너를 복을 구하리로다. 예. 성전의 예배가 회복되기를 위해 서로 복을 구하고 서로 기도했다라고. 얼마나 성전에 모이는 것, 성전에 올라가는 것을 사모했는지. 그 여러분이 아신 바처럼 시편을 읽으면 성전에 내가 올라가는 게 이렇게 기쁜 줄을 세상에 몰랐다라는 말을 얼마나 많이 표현하는지 모릅니다. 그와 같처럼 우리가 가장 낮아지고 내가 사랑해야 되고 내가 죽어서 장사 지내야 될 곳은 바로 오늘 베다니아와 같은 성전인 것입니다. 시편 팔십사 편 십 절 한 절을 더 보시겠습니다. 주의 궁정에서 한 날이, 다시 한번 읽겠, 같이 읽겠습니다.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얼마나 사모하는 우리들의 심정이고 우리들의 마음일 것 같습니다. 내일 또 어떻게 발표될지는 모르겠으나 교회에서 어, 이번에 그 바이러스 현, 음, 확진자들이 일어나는 걸로 말미암아서 우리에게 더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내가 성전의 문지기라도 주님 존전의 주님과 함께 있는 것. 물론 여기 성전만 주님이 계시는 곳은 아닙니다. 주님은 항상 어디에 있든 여러분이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하고 주와 함께하는 잔치에 참여하고 함께 잔치를 하기를 원하고 간절히 기대하고 바랄 때 성전에 나오는 길들이 빨리 열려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이 여러분 가정에서 예배드리고 이제 주일날에 집에서 예배드리면 점심은 제일로 좋은 걸 드세요. 아주 잔치처럼 주님 매시고 있다고 생각해서 미리 음식 맛있는 거 제일 맛있는 거 준비해놨다가 가족이 함께 모여서 예배 후에 아주 맛있게 주님과 함께 잔치를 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영적인 양식도 있고 육적인 양식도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예배가 정말 떡을 떼며 기쁨으로 나누는 것까지 주님과 함께하는 예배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에서 예배할 수 있도록 내 심령이 어디에 있든지 예수님을 모시고 기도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셔야 합니다. 예배 자리에 있어야 합니다. 아, 그냥 뭐 집에서 예배 보니까 이따가 이따가 보자고 나중에 보자고 이리 하지 마십시오. 자꾸 그러면 이제 나의 예배 시간은 빼앗기게 되는 겁니다.
이게 어둠은 아주 쉽고 가까운 데서 우리를 미혹하고 있다라는 사실. 그러다 보면 어, 이따가 볼게. 이따가 저녁 돼서 아, 그럼 내일 볼게. 내일 볼-. 그러다 보면 예배는 다 놓치게 됩니다. 오히려 지금이야말로 많은 영혼이 돌아오고 돌아오고 돌아와서 회개하고 통회하고 자복하고 예배 자리에 있어야 되는 이런 상황에 정장, 정상적인 예배를 드려야 될 사람까지도 이렇게 된다면 우리의 회복은 점점 늦어질 것입니다. 더뎌질 것입니다. 우리의 골방의 문이 닫히게 된다면 결국 하나님은 우리를 평안하게 예배할 수 있도록 해주지 않을 것입니다. 기도 없어 예배 없어 망하는 겁니다. 그리고 깨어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소중한 예배 회복이 그러할 때 빨라질 줄로 믿습니다. 예, 어려울 때일수록 베델 떡집으로 가셔야 됩니다. 예수 앞에 있어야 되고 예수께로 나아가야 됩니다. 떡과 양식이 있는 곳에서 잔치에 여러분이 참여해야만이 부스러기라도 주어야 풍요롭게 여러분이 신령한 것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지금 어떤 상황에서라도 주님 앞에 나아가 예배하십시오. 할렐루야. 다시 부탁합니다. 겸허한 자세로, 지금의 현실을 받아들이는 겸허한 자세로 불만 불평이 아니고 우리가 탄식할 것도 아니고 지금의 상황을 받아들이면서 우리가 우리가 해야 될 일을 해야 될 것입니다. 예배하시고 예배의 장소가 되도록 여러분이 있는 자리가 주님이 계시는 베다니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이 함께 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주님과 함께하는 잔치의 자리가 되어서 회복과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일으키기를 축원합니다.